요한복음 10장 7절에서 10절 말씀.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시편 121편 7절과 8절 말씀으로 기도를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버지 하나님, 주를 향한 시선에 흔들림 없이 주님 주시는 말씀과 인도하심 따라 주와 동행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산성이여 방패 되신 주님, 세상의 온갖 위험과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육을 세세히 만지사 주님 음성에 민감하게 하시고 깨달아 행하게 하소서. 행함 가운데 찾아오사 말씀이 능력되어 그 힘과 용기로 어떠한 어려움도 이길 수 있게 하소서. 섬기는 사역처들 모두 코로나의 환난을 이겨내고 새로운 생명력을 덧입어 복음의 꽃이 만개하고 풍성한 열매 맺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